두 번, 세 번, 아니 네 번은 다시 검토해.
상대 바스 나오면 저희 일 층에 코너에서 대기할게요.
오케이.
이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지 것 같.
강창 한번 날려볼게요.
방벽 좀 찍어주세요.
아? 잘못 뺐다.
레킹.
루시오. 야, 돈다. 오른쪽.
상대 틀에 돌았어요.
틀어졌다. 틀어졌다.
트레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뒤.
오른쪽 겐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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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트랙인지.
트레 뒤 트레 뒤
밑에 트랙인지.
너무 너무 많이 가지 말고.
레킹볼 있어요.
윈스턴.
강착.
겐지 겐지 왼쪽에
레킹볼 강착.
한 명 뒤에 숨어 있는 것 같은데 모이란가?
트레 트레 뒤에 트레 뒤에.
위,
트랙 계단.
겐지 왼쪽에 겐지 오른쪽 내, 내려갔다.
뛸 준비한다. 탱커 뛸 준비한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트레 트레 저 물렸어요.
오케이.
확인.
오 잠깐만.
왜
위도 케어 돼요?
어, 뭐, 라이온, 라이온 혼잔데?
라인 혼자 라인 혼자야.
아, 큰일 났다, 이거.
왜 갈렸어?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앞에 지금 어떻게 되고 있지?
이거 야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야타는.
뭐야 지금 누가 숨어 있는 거야?
우주의 먼지.
마지막 에이 윈스 어 나이스.
하나가
나이스 컷 나이스 컷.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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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지금 내려가세요. 지금 내려.
예.
지금 다 내려가.
지금 가자. 슬슬 가자 슬슬 가자.
이게 내려와. 내 화물로 홀딩 할게요.
화물 홀딩해야 돼요.
저 힐 좀 힐 좀.
뭐야, 강착. 뭐야, 필. 아, 뭐야, 씨, 이 빠졌고요.
수령.
오
저 레킹볼 계속 돌고 있고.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테컷.
나이스. 겐지궁
겐지 강착.
위에서 위에 땡큐.
가 가 가.
아니
앞에 맥크리 넣었어요.
그래 나왔어요.
쟤네 겐지 빠지고 맥크리 나왔어요.
네, 조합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하면 하던 대로.
맥크리 정면, 윈스 정면.
확인, 확인.
오른쪽에
맥크리 뒤 옆으로 돈다.
오른쪽.
옆, 옆, 옆으로.
윈스컷.
오른쪽 강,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에 오른쪽에 맥크리하고 루시하고 있어요.
오른쪽 제가 수비할게요. 오른쪽 제가 수비할게요. 정면 봐주세요.
넵. 정면에 맥크리. 계속 오른쪽 갔다가 정면 갔다가 하는 것 같은데.
그래 정면이요.
트레 정면. 트레도 거의 정면에서 들어왔어요.
강착! 햄찌 강착 맞췄어요.
나이스. 힐 좀 라인 힐 좀 라인 힐 좀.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비트, 비트 빼다가.
아이고 이거 지리 때문에 어- 안 된다.
어.
뭐야.
어.
아이고. 야, 비트 뺐어, 그래도.
비트는 뺐.
라인 궁, 상대 궁은
비트, 펄스, 모이라궁, 햄찌궁.
지뢰.
햄찌, 그, 원숭이만 나왔어, 원숭이만. 원숭이 하나밖에 없어요.
맥크리는 없나?
아, 맥크리 잘 모르겠어요.
맥크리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 궁 안 빠졌어요. 뒤에 트레 돌았다.
트레 온다.
뒤에 트레 돌았어요.
그래 돈다 뒤 뒤쪽.
루시오 왼쪽, 맥크리 오른쪽, 모이라 오른쪽.
제 트레, 야, 야, 왜, 뭐, 메이 물리는데?
모이라 정면 갔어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라인 혼자, 아니 리퍼 혼자.
아.
어, 나이스.
가자 가자.
뒤도는 거 조심하고요.
때려주시.
너무 혼자 있지 말고 뭉쳐 있으세요.
어디 있을래요? 아니면 저 이 층에서 이 층 자리 잡고 애들 오면 홀딩.
이 층에 있다가 메이 벽 치고 다 내려와 주세요. 제가 리퍼 궁을 호응할게요.
오케이, 체크요.
메이 벽으로 탱커 라인, 탱커랑 상대 힐러 라인 가르면 돼요.
어, 저희 떨어졌어요. 내려와줘야 돼요.
갈라주세요, 갈라주세요, 갈라주세요.
힐, 힐 줬어, 힐 줬어. 불사, 불사, 불사.
제 트레.
누웠다, 누웠다.
트레 반. 트레 역행 빻어, 역행 빻어, 역행 빻어.
뒤쪽 트레.
아커.
나이스.
이 앞에 힐러 둘.
뒤트레, 뒤트레, 뒤트레.
라인은 너무 혼자 있지 말고.
라인 너무, 라인 너무.
오케이, 오케이, 체크.
방금처럼 그 탱커 라인 가르면 돼요. 벽으로.
음.
상대 융화 턴이에요.
어.
펄스 조심하고.
야, 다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트레 뒤에.
벽으로 가르면 돼요. 뒤로 트레, 뒤트레, 뒤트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벽으로 갈라주세요.
그
오른쪽 갈라줘, 오른쪽 갈라줘.
나이스 가자 가자.
우리 스콜. 맥크리 잡고. 나이스.
뭐야, 루슈 강착.
가자, 가자, 가자.
좀 밀어요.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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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야.
비 나왔어요, 비.
어, 메이, 메이 죽는데? 메이 앞에 반백 가는데? 아이고.
그래요. 뒤로, 뒤로 빠질게요. 뒤로 빠질게요.
이쪽 둔피 트레.
뒤로 올 때까지만 버티면 돼요. 뒤로 벽 뒤로, 벽 뒤로.
뒤로 쭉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빼자, 빼자, 빼자.
빼요, 빼요, 쭉. 뒤트레, 뒤트레.
이렇게 빠졌어, 이렇게 빠졌어.
우리, 우리 뒤에 트레.
라인이 정면 봐줘, 라인이 정면 봐줘. 내가 봐줘.
라인, 라인, 라인 싸워봐, 싸워봐. 아이고, 이거 둠피.
오. 힐 좀, 라인 힐 좀, 라인 힐.
아이, 힐러 지금 루시밖에 없어요.
어.
아.
어, 비트 써서라도 버텨봐요, 한번. 아이, 안 되겠다, 지금.
어허. 라인 궁 있어요. 우리 팀 라인.
아, 트레.
음, 탱커.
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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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시그마 궁 있거든요?
필이요.
으악.
아,
이거 비빌 수 있나? 할만한데?
시그마 궁을 해보 써볼게. 시그마.
라인, 라인, 라인 얼렸어.
시그마 궁 써볼게.
할만한데요?
오사 뛰었다, 오사 뛰었다.
울스컷.
할만해, 할만해.
이쪽에 트레, 이쪽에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어이구야.
뭐야, 강차.
트레 시- 트레 트레 반.
나이스.
이렇게 빠졌고.
비 조심.
야, 시그마 죽는다. 뭘, 둠피 필, 둠피 필. 나이스.
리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트레, 루시오 트레, 루시오 트레.
루슈, 루슈 필,
트레이서 트레이서도 있어
루시오
루슈 필.
트레이서 있어.
트레, 루시오 트레.
트래커.
야, 라인 죽는다, 라인 죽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혼자, 라인 혼자.
예상치 못했지만
라인필, 라인필.
나이스.
라인 필, 나이스.
모이라요, 모이라부터, 모이라부터.
화물이 이동하는 걸 막아야 한다.
오야커? 오리사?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오리사 라인. 아나, 한조, 모이라. 또, 한 명이 어디 있지? 트렌가?
그래, 이거 여 근처에 있을 수도 있어요.
팅. 이거 반주, 한조. 아, 우리 한조인가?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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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방벽 안 돼요.
아, 뒤 리퍼 있어요, 뒤 리퍼.
확인.
아, 리퍼구나.
리퍼, 케어, 케어 갔다.
아, 이거
라인 힐 한 번만, 땡큐.
왼쪽 리퍼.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리퍼도 돌았어요.
리퍼 없나?
그것도 오른.
저 아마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이 층에.
네. 그 화물 좀 있을게요.
아, 리퍼 확인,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왼쪽, 왼쪽, 왼쪽. 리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시간이 방벽 좀 정면에.
뒤에 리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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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리퍼.
리퍼 빠졌고.
상대 일 밴 빠져.
옆에.
담배 없어요.
리퍼 컷.
나이스, 커, 커, 커. 가자, 가자. 슬슬 가자, 슬슬 가자.
한쪽 강착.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좀 해좀 해좀.
어?
아이고, 나 방벽 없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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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케어, 케어, 케어 중.
머리 한조 있는 것 같은데? 한조 반, 한조 반, 한조 반. 한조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리퍼 궁 조심하세요. 줄 것 같긴 한데. 줄 것 같긴 하고.
리퍼인.
한조 이 층에 있나?
한조 떨었어요.
여기, 여기 리퍼 있어, 여기 리퍼. 이 층에.
이 층에 리퍼.
오케이. 아, 여기 위에 위에 바로 바로 리퍼 궁 있는 것 같은데?
나왔다. 뺐어, 뺐어,
리퍼 궁 있어.
보니까.
뺐어, 뺐어. 나 아직 이 층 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이 층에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시그마 시프트 아낄게요, 한번. 아유, 죽었다.
아, 휘.
저희 쭉 빼요, 그냥 쭉 빼.
따, 따로 죽으면 안 돼요, 저희. 이 층에 음파 좀 박아주세요. 오른쪽에 음파예요. 아, 왼쪽에.
한조 이 층 오리사하고 있고.
이제 갈게요, 저희.
리퍼 리퍼 이 층에 있어요. 한조 궁 조심. 저희 봐줘야 되는데, 아이고.
아, 리퍼 반, 리퍼 반, 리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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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유.
상대 리퍼한테 맞아.
이거 저기 이 층에 있는 애들 살짝 흔들어줄 수 있는 게 하려면 그냥 화물 붙어가지고 쟤네들 떨어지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저 음파 바뀌었어요.
아니, 아니, 옆으로 돌려. 오른쪽 확 돌려. 열로? 열로 올래요?
가자 가자.
저쪽으로 쭉 가자, 저쪽으로.
방벽 들어줄게요. 빨리 이동해요.
가세, 가세, 가세.
이렇게 잘.
이, 이 층으로 가자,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위도우님은 왼쪽에서 각 봐줘요.
이 층으로 쭉 가자, 이 층으로 가자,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아예, 아이고.
뭐야.
아하. 나이스.
디리퍼, 디리퍼 가요, 디리퍼 가요.
리퍼.
하게, 하게.
나이스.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오리사 저 오른쪽 오른쪽 끌고 있어요.
그래서 내려갔어요.
화면 밀어줘요. 뒤에 있는 분.
오케이. 저 라인 궁
집 돈다.
불사 있어. 불사 깔았어.
아
불사 깔았어. 싸웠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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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상대 라인 궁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 여기. 둠피로 왔다. 둠피로 왔어.
어이구야.
아이고.
아유 이거 아 지금 위도우님 다른 거 안 되나? 저희도 아니면 둠피리퍼로
어째 리퍼.
아니, 이건 답이 아니야.
뚫으면 안 되나?
리퍼 바꿀게요.
네. 쟤네들 아까 똑같은 위치라서 그냥 이거 밀어요.
다시 아까처럼 그래, 그대로 가는 것 같아. 이거 안, 열로 가자. 이, 열, 여기 이 층으로 가자.
화물. 그냥 화물. 리퍼 아까 이 층, 그 이 층.
리퍼 필이요. 리퍼 필이요.
여기 여기.
아, 힐 받아, 힐 받아. 이거 이제 뛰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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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리퍼 왼쪽으로 다시 돈 것 같은데.
불 깔았어. 아 이거 불 깔았어. 불사.
나이스.
불사 깨졌어요.
화물 화물 밀어요 화물.
불사 깨졌어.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컷 라인컷.
와, 이걸 잘하?
오리사 오리사.
오, 나이스.
아 불사 불사 불사.
나이스.
이거 둠피 완피.
공급 받았다.
피 받았고.
타워님 밀면 돼, 타워. 너무 너무 나가지 마시고 너무 나가.
머리 좀 피하다.
여기 여기 안에 둘이 있는데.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확인, 확인.
여기 안에 하나 혼자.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뒤에 있어요.
어.
하나 피해 하나 피해 하나 피해.
아라커 아라커.
됐어, 리퍼 리퍼 리퍼.
리퍼 피해.
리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라인컷 라인컷.
아, 씨.
우리 사, 우리 사.
오리사 컷.
아, 시간 궁 뺐다. 아, 망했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피해.
둠피 둠피.
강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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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착. 두피 강착.
스킬 없어요. 둠피 스킬 없어. 나이스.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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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나이스.
랄랄라.
나이스.
나이스.